금산예찬교회 이영 목사님이십니다.
역대상 21장 1절을 읽겠습니다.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소개할 성경의 인물은 다윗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가나안 땅의 기근을 피하여 온 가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후 4대 만에 이스라엘은 수백만 명의 민족이 되어 애굽에서 탈출해 나왔고 모세는 40년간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하고 12지파에게 좋은 땅을 분배함으로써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은 바로 타락하여 수백 년간 사사시대라는 최악의 암흑기를 보내던 중 마침내 사무엘이라는 하나님의 큰 종이 일어남으로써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사울이 초대 왕으로 세워짐으로써 이스라엘의 왕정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좋았던 사울 왕은 금방 타락하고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버림받고 말았습니다. 누구나 현재 잘하고 있다고 자만한다면 끝에 가서는 사울 왕과 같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부디 지금은 좀 부족하더라도 갈수록 좋아지고 끝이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울 왕의 후계자를 물색하시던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사무엘을 불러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집으로 가서 그의 아들 중 하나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 이새의 아들은 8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뛰어난 외모에 늠름하고 걸출하였으므로 마지막 8번째 막내 아들인 다윗에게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이새의 집에 도착한 사무엘은 장남 엘리압을 보고 깜짝 놀라 과연 이스라엘의 임금감이 여기에 있었구나 하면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무엘의 실수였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속은 형편없으면서 겉모양만 꾸며대는 것을 외식이라고 하며 주님께서는 그것을 역겨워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을 크게 꾸짖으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모에 치중하고 있는 오늘날 사물과 사람의 중심과 실상을 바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안목을 가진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모세가 건축한 성막의 겉모양은 초라했으며 예수님의 외모도 전혀 볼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막과 예수님의 감추어진 속에는 금성분, 즉 하나님의 신성으로 충만했습니다. 당신 속에도 흙성분이 아닌 금성분, 즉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리스도의 분량이 얼마나 숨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운명은 결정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새의 8 아들 중 그 중심이 가장 하나님께 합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당신도 현재의 생활 형편이나 주위 여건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우선 당신의 중심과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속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진실하다면 그 사람은 언젠가는 다윗처럼 하나님께 발탁되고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윗의 인물에 관하여 종목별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목축업이란 생명을 낳고 기르고 번식시키는 일로서 우리 주님의 사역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농업도 마찬가지로 생명을 키우는 일입니다. 반대로 사냥꾼은 생명을 죽이는 사람으로서 그것은 사탄의 역사를 상징합니다. 에서와 니므롯은 사냥꾼이었지만 아벨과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 등은 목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가장 낮게 있던 목동 시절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던 것입니다. 당신도 이 땅에서 먼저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농부가 되시고 그리고 사람을 낚아 올리는 어부가 되어 마침내 하나님의 사람들을 먹이고 키워내는 영적인 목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다윗은 음악가였습니다. 사무엘상 16장 23절에서 사울왕이 악한 영에 사로잡혀 괴로워할 때 다윗이 수금을 치니 악령은 떠나가고 사울왕은 상쾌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성령이 충만한 만큼 귀신들은 견디지 못하고 도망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손재주로만 악기를 다루거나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목소리나 기교만 가지고 찬양한다면 역사는 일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아멘. 기도와 찬양은 성령으로 해야 하며 설교도 대화도 성령 충만한 중에 해야 그리스도가 공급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혼을 절제하고 영을 사용하기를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다윗은 시인이었습니다. 그는 자연이나 사람의 사랑을 노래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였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저질과 타락한 노래의 가사가 난무하지만 3000년 전에 다윗은 가장 아름다운 영으로 가장 높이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단연 뛰어난 시 150편을 모아놓은 책이 구약의 시편입니다. 그중 100편 이상이 다윗이 쓴 시라는 것을 볼 때 우리는 그가 얼마나 시에 탁월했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시작되는 시편 23편을 당신도 깊이 묵상하신다면 당신 안에도 다윗의 아름다운 영과 하나님의 은혜가 맑은 시냇물처럼 흐르게 될 것입니다. 넷째, 다윗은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소년 시절에 이미 골리앗을 이겼고 사무엘하 8장에서는 다윗이 종횡무진하면서 원수들을 파하고 항복을 받아냈으며 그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으므로 이겼고 믿음으로 싸웠으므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피를 많이 흘린 군인이었으므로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허락받지 못하자 대신 그는 성전 건축을 위하여 평생 열심히 준비하여 법궤를 예루살렘에 들여오고 전쟁의 전리품을 성전 재료로 하나님께 드렸으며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사서 성전터를 삼았고 사모하며 기도하던 중에 설계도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의 소원, 성전을 건축할 아들 솔로몬을 얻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안팎의 적들을 평정했으므로 그 아들 솔로몬 시대, 즉 평화의 시대가 올 수 있었습니다. 다섯째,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이 땅에는 수천 수만 명의 왕들이 있었지만 다윗만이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진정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왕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섬기면서 사상 최초로 하나님의 왕국인 이스라엘 왕국을 이 땅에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뛰어난 다윗도 한 인간으로서 범죄하였는데 먼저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창대해진 이후에 다윗 왕은 교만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명하시지도 않은 인구조사를 행함으로써 인간적인 과시욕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께 징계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범죄에서 다윗의 회개는 철저했으며 그는 하나님께 용서받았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아멘.